이 사람을 지나치게 과대평가했던 것 같습니다. 클린스만 한국 축구 대표팀 감독은 이월 팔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진행된 본인의 거취와 아시안컵 실패 원인을 묻는 인터뷰에서 간간이 미소를 섞어가며 여유 있는 모습으로 답변을 했지만 현장을 떠나던 중 욕설이 들려오자 그제서야 심각한 표정을 지으며 사임을 요구하는 국내 여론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듯 보였습니다. 현장에는 여사탕과 fucking idiot이라는 짧은 욕설이 날아들었는데요. 이날에는 아시안컵의 결과로 보여주겠다는 본인의 말을 완벽히 뒤집으며 감독 부임후 당당했던 모습이 허세로 드러난 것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중동에서 열린 대회 특성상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안팀이 어려움을 겪었다며 지난 요르단전에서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의 유효 슈팅이 나오지 않아 결과를 내기 어려웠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아시안컵 탈락 후 소회를 밝히는 인터뷰에서 선수들은 감독을 비난하지 말고 본인을 비난해달라며 감독을 두둔했지만 감독은 선수 탓을 하며 결과에 대한 책임감 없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에 어설픈 경기 운영 전술이나 감독 해임 시 상당한 위약금 등에 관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만 여기서는 클린스만의 특이한 성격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앞서 같은 날 에프씨서울 이적으로 기자회견에 참석한 제시 린가드 선수는 성실하게 기자들의 질문에 답했습니다. 특히 그는 본인의 사업과 이적을 연관짓는 자칫 비판으로 보일 수 있는 질문에 나에겐 축구가 먼저다라고 답했으며 에프씨서울 김기동 감독에 관련한 질문에는 과거 지도를 받았던 무리뉴 감독과 비교하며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축구 종주국 출신 선수이자 최고의 클럽에서 뛰었던 자부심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이라는 오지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다는 의욕을 보인 것입니다. 즉 같은 날 있었던 클린스만 감독과 린가드 선수의 인터뷰에서 느끼는 결정적인 차이는 마음가짐입니다. 클린스만 감독은 스타 선수 출신이라는 과거에 살고 린가드 선수는 앞으로 본인을 증명하겠다라는 미래를 보고 있습니다. 물론 린가드 선수가 상대적으로 낮아진 연봉을 받으며 한국에 잘 적응할 수 있을지는 아직 모르지만 누구처럼 결과로 증명하겠다라는 허세나 심각해야 할 때 웃는 거만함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특히 사퇴하라는 여론이 커진 상황에서 클린스만 감독은 본인의 사퇴 의사는 없으며 앞으로도 잦은 해외 출장을 통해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업무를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마치 스타 스트라이커 출신인 본인의 외유가 한국 축구의 위상을 높인다라는 클린스만 감독과 축구협회 간의 합의가 있었던 걸까요? 혹시 네임밸류와 가성비가 있어 보이면서 말 잘 듣는 외국 감독을 찾으려다가 어딘가 나사빠진 사람을 대표팀 감독으로 선임한 것은 아닌지 의문입니다. 지금까지 머리뉴스였습니다.